구월 구일 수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예레미야 삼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합니다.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래졌는가? 슬프다 그날이여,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다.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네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세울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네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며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바벨론 포로지에서 조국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유다 땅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조상들에게 주신 그 유다 백성들의 조상에게 주신 그 가나안 땅, 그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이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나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자, 삼 절 읽어보죠. 삼 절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이것은 단순한 회복이 아니라 극심한 고통으로부터의 회복, 오랜 두려움으로부터의 회복, 슬픔과 그리움으로 그러한 회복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오 절, 육 절을 보세요. 얼마나 두려웠는지, 얼마나 극심한 환난이었는지 그러한 내용들이 오 절, 육 절, 칠 절에 기록되어 있지요. 자, 먼저 오 절, 육 절 읽어보죠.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없으리로다. 아니로다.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래 졌는가. 칠십 년간 바벨론 포로 생활의 고통을 비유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칠 절을 읽어보세요. 바벨론 포로 생활의 고통이 얼마나 컸는가. 칠 절 시작. 슬프다 그날이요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다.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포로 생활에서 그 고통이 얼마나 컸는지, 얼마나 클 것인지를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비유로 말씀하는 거예요. 이런 포로 생활에서 조국 그 유대 땅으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그런 날이 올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지금은 그 환난을 당하고 있고 또 계속해서 칠십 년 동안 그러한 환난의 시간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라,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반드시 조국으로 돌아가는 날이 온다. 이제 이러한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하신 내용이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돌아가게 될 것이다. 지금의 환난이 전부가 아니다. 끝이 아니다. 돌아가는 날, 그 회복의 날, 귀환의 날이 온다. 그런 약속이죠. 바벨론의 침공을 받았잖아요.
극심한 고난을 겪지요. 그러나 칠십 년 후에 귀환하게 될 것이다. 회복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벨론 왕의 멍에를 꺾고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게 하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칠십 년간 죄값을 치른 후에 하나님이 세우실 다윗 왕을 섬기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방인을 섬기는 일 없이 바로 다윗 왕을 섬길 것이다. 더 나아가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예언이 완성될 것을 또 우리들이 살짝 느끼게도 만들지요. 예. 그러니 이방인에게 이방인을 섬기는 일은 이제는 없을 것이다. 그래서 칠십 년 후에 아, 돌아가게 될 것이다. 귀환한다. 회복될 것이다. 그리고 다윗을 섬기는 날이 올 것이다. 예, 그 다윗은 우리가 알고 있는 다윗 왕, 그리고 장차 그들이 참으로 만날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영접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기도 하는 것이죠. 예. 아, 그러한 내용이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그 바벨론에서의 고난, 환난, 그게 전부가 아니라 칠십 년 후에 돌아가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어요. 예, 하나님의 약속. 자, 오늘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첫째, 사랑하기에 공의로우시다. 하나님이 유다 백성을 치십니다. 어떻게 해요? 바벨론을 막대기 삼아서, 바벨론을 회초리 삼아서 유다 백성을 치시는 거예요. 왜요? 우상 숭배했지요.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지요. 그리고 악행을 저지르지요. 또한 하나님이 보내신 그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를 않고 계속 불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계속 타이르고 회개를 촉구하십니다. 인내하며 또 기다리며 회개를 촉구하십니다. 그러나 어떻게 해요? 계속 거부합니다. 계속 거부합니다. 그러던 중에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막대기를 들으셨어요. 회초리를 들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친백성, 이 유다 백성을 치시는 거예요. 왜요? 때려서라도 깨닫게 하려고, 때려서라도 바른 길 가게 하려고, 때려서라도 사는 길, 그 복된 길, 그 길 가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회초리를 들으신 것이죠. 한마디로 사랑하기에 공의로우신 것입니다. 그러니 나를 이토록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마음 아프시도록 하지 말고 깨닫게 하실 때 즉각 회개, 미루지 말고 즉각 회개, 핑계대지 말고 즉각 회개.
사랑하시기에 공의로우십니다. 그러니 깨닫게 하실 때 미루지 말고 회개하고 주님 앞에 바로 세워져야 될 것입니다. 그러지 않고 미루고 미루고 거부하고 불순종하고 유다 백성 꼴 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회초리를 드시기 전에 우리들이 깨닫는 대로 회개, 옳은 길, 바른 길 가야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꼭 명심하자고요. 사랑하기에 공의로우시다. 하나님은 사랑하기에 회초리를 드시는 분, 사랑하기에 막대기를 들으시는 거예요. 때려서라도 옳은 길, 바른 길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자, 둘째 주시는 메시지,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예레미야를 통해 이미 말씀하셨어요. 바벨론 왕에게 대항하지 말고 항복하라. 항복하라. 칠십 년 후에 조국으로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바벨론 왕에게 대항하는 자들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큰 고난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 말씀대로 그대로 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하여 또다시 그 약속을 상기시키시는 것 좀 보십시오. 결국 약속대로 된 것, 이미 역사가 됐죠. 이때만 해도 미래에 그렇게 될 것이다 예언이라면은 우리는 이미 이 예언이 역사가 된 것을 알고 있어요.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됐습니다. 무엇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신실하다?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행하신다. 그런 뜻이죠. 믿을 수 있다. 신실하다. 믿을 수 있다. 약속을 반드시 지키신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말이죠. 그러한 하나님을 믿을 때에 포로 생활 중에도 우리가 때가 차면 칠십 년 후니라 그랬으니까요. 때가 차면 하나님께서 다시 귀환시켜 주실 거야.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실 거야. 아, 이런 희망을 갖고, 아, 이러한 그 기대감을 갖고 하나님께 더 집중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이죠. 예. 우리들이 이렇게 희망을 품고 기대감을 품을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신실하시다는 사실을 믿을 때, 즉 하나님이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지켜주셔 이러한 사실을 믿을 때에 우리들이 희망을 품어요. 우리들이 기대감을 품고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성경을 약속의 책이죠. 구약, 신약, 약속이라는 거예요. 옛 약속, 새로운 약속. 예.
우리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수많은 약속, 그 약속, 그 약속, 약속, 그 약속 반드시 이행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러니 우리는 성경에 이래라 하면 이렇게 하면 돼. 저래라 하면 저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왜 그래요? 그 말씀대로 되니까. 신실하신 하나님이 반드시 그렇게 이행하시니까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성경을 읽는 대로, 듣는 대로, 깨닫는 대로 그대로 순종. 왜요? 그 말씀대로 되니까. 신실하신 하나님은 반드시 그렇게 하시니까. 오늘도 하나님 말씀 꽉 붙잡고 그렇게 됨을 믿습니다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희망을 가지고 기대감을 가지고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며 앙망하며 소망을 두며 오늘도 살아가는 그러한 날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기에 공의로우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실하셔서 말씀대로 꼭 이행하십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내 삶에 잘 적용하여서 이 말씀을 오늘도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